네. 그리고 불안한 상황 속에서도 연기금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가장 적극적으로 매수했습니다. 트럼프 리스크가 여전한 상황이라서 상승세가 이어질 수 있을지 의문이 들기도 한데 어떻게 보시나요?
네, 상승 가능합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뭐 주가와 실적이 거꾸로 가고 있기 때문에 어, 시간이 지나면 결국 주가는 실적을 따라갈 것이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어, 이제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최근 약세를 보인 것은 어, 트럼프 당선 이후죠. 네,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어, 여러 가지 좀 우려가 나오기도 했는데요. 어, 첫 번째는 이제 중국에 대한 어, 반도체 규제입니다. 하지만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는 어, 에이치비엠 생산량을 대부분 엔비디아를 비롯한 어, 미국에 어, 수출하고 있기 때문에 중국에 대한 어, 반도체 규제의 영향은 어, 실제 거의 영향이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또 하나는 보조금 이슈가 있었습니다. 어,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한 약 육천억 정도 보조금을 수령할 예정이었는데요. 어, 이 보조금을 수령하지 못할 수도 있다 이런 우려가 제기되기도 했습니다. 음, 하지만 내년 예상 매출이 팔십일 조 그리고 영업이익은 한 삼십삼 조 정도 나올 것으로 보기 때문에 뭐 육천억 정도의 어, 보조금을 지급받지 설사 못한다 하더라도 어, 실적에 큰 영향을 미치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어, 그리고 기술적으로 한번 살펴보면 어, 올해 하반기에 두 차례 정도 네, 지지 라인으로 작용했던 어, 주봉상 육십일선을 어, 또다시 지지하고 다시 반등 중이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 어, 수급 보여지기 때문에 어, 큰 문제가 없을 것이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그리고 수급상으로는 어, 최근 다시 네, 며칠 동안 외국인 수급이 강하게 유입되고 있기 때문에 어, 주가는 다시 상승으로 턴할 것이다 이렇게 보여집니다.